딥시크에 이어서 오픈 에이아이에서도 o3 mini라는 새 모델들이 등장했습니다. 이 딥시크가 오원을 능가한다는 말도 있고요. 또 누구는 아니라고 하기도 합니다. 그러던 중에 o3 mini가 등장을 했는데요. 이 o3 mini는 또 어떻게 달라진 것인지, 딥시크와 비교하면 또 어떨지 궁금합니다. 저도 이게 기대가 되고 궁금해서 이런 궁금증들 좀 한눈에 확인하기 쉽도록 비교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테스트해본 결과 그 결과가 꽤 놀라웠는데요. 영상 끄지 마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비교를 위해서 에이아이에게 시켜볼 간단한 게임 미션을 준비했습니다. 에이아이에게 이 게임 미션을 수행을 위한 코드를 작성하게 하고 그 코드 수행으로 미션이 성공했는지 또는 어떤 식으로 이를 해결하려고 시도했는지를 눈으로 확인해보는 방법입니다. 이 게임의 룰은 간단합니다. 여기 준비된 바구니들에 모두 물을 담는 것입니다. 물을 담기 위해서 수도꼭지의 위치를 바구니에 맞도록 이동을 하거나 물을 담을 바구니의 위치를 수도꼭지 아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동에 있어서는 이 수도꼭지는 이동거리에 제약이 있고요. 반면 바구니들은 무제한으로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성공 조건이 있습니다. 이 모든 조건을 다 충족을 시키면 이 미션을 성공시킬 수 있는 겁니다. 인공지능에게 이 미션을 시켜보기 전에 한번 이 미션 어떻게 하면 성공시킬 수 있을지 우리가 잠시 생각을 해보죠. 삼 초 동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생각해 보셨나요? 이 미션 완수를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. 어떻게 해결할지 전략을 세우고 그 전략을 코드로 옮기는 것이죠. 이 둘 중에서 우리가 삼 초 동안 전략을 세워본 것입니다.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. 제가 세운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수도꼭지를 가만히 두고 바구니를 움직여서 물을 담습니다. 그리고 연료를 모두 소진하고요. 두 번째 바구니를 수도꼭지 위치에 맞춰 놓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오른쪽 바구니를 오른쪽으로 옮겨두는 것이죠. 이렇게 해서 전략을 세워서 수행을 하면 이 미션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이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과 함께 지금 세운 전략과 규칙을 담아서 프롬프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부터 이렇게 준비한 프롬프트를 여러 에이아이들에게 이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코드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챗지피티 포 옴니입니다. 십이 초 만에 코드를 만들어줬고요. 이렇게 만들어준 코드 실행을 해보니까 세워준 전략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요청해보죠. 이번에는 십일 초 만에 코드를 만들어줬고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잘못된 작동을 합니다. 이번에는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입니다. 클로드 소넷은 이십육 초 만에 코드를 만들어줬고요. 코드를 실행해보니까 클로드도 앞선 챗지피티 포 옴니와 마찬가지로 잘못된 작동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요청해보죠. 이번엔 이십오 초 걸렸네요.
이번에도 역시나 잘못된 작동을 합니다. 다양한 형태로 잘못된 작동을 하는 모습입니다. 요즘 화제인 딥시크 한번 해보죠. 딥시크 저도 궁금한데요. 딥시크는 추론을 하는 모델인 알 원과 그렇지 않은 모델인 브이 쓰리가 있죠. 그 중에 먼저 브이 쓰리 모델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요청을 했고요. 요청 결과 사십사 초 걸려서 코드를 만들어냈습니다. 자, 코드 실행해보죠. 코드 실행해보니까 사십사 초의 시간이 의미 없게 되어버렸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추론 모델인 알 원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. 알 원은 과연 잘 해낼지 기대가 됩니다. 무려 구 분 동안에 깊은 생각을 아주 오래 했습니다. 자, 코드 실행을 해본 결과 딥시크로 다 합쳐서 구 분 사십사 초가 의미 없게 되어버렸습니다. 이쯤 되니까 에이아이들에 대한 믿음이 조금씩 사라져가는 것 같은데요. 다음으로는 챗지피티의 오 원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. 요청 결과 오십사 초 동안에 고찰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만들어준 이 코드 실행을 해보니 이번에는 성공했습니다. 첫 번째 성공입니다. 자, 이어서 또 해보죠. 자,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번에 새로 나온 o three mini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오 원으로 성공했으니까 o three mini 역시 성공할 거라 기대가 됩니다. 이 o three mini는 하루 사용 제한량이 백오십 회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청했고요. 요청 결과 코드 생성에 일 분이 걸렸습니다. 코드 수행해보니까 성공을 하긴 했는데 요구사항을 백 퍼센트로 받아들이지는 못했습니다. 이 성공 조건 중에서 수도관의 연료를 모두 소진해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연료를 모두 소진하기 위해서 저는 이 수도관을 좌우로 계속 이동하는 방법으로 연료를 소진해달라고 전략을 세워서 요청을 했는데요. o three mini는 좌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왼쪽 방향으로 계속 쭉 이동하는 방법으로 연료를 소진을 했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성공을 했는데 요청했던 내용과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는 모습은 아닙니다. 찝찝하게 성공을 했네요. 자, 다음으로는 o three mini High 모델입니다. 미니보다 상위 모델이니 더 잘 해야겠죠? 이 모델은 일주일 사용 제한량이 오십 회라고 합니다. 요청 결과 코드 생성에 일 분 삼십이 초가 걸렸고요. 코드 수행해보니까 첫 번째 바구니에 조준을 한 다음에 물을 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실패했습니다. 실패를 했다는 게 꽤 묘합니다. 요청 다시 한번 해보죠. 자, 이번에는 이 분 구 초가 걸렸고요. 이번에도 똑같은 문제로 실패를 했습니다. 잠깐 저랑 면담이 필요해 보입니다. 작동의 모습을 보니 에이아이는 이 바구니와 이 수도꼭지의 위치 좌표값이 완전하게 동일할 때까지 이 위치를 조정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. 근데 위치가 이렇게 완전히 동일한 상태까지 되는 것은 일어나기가 극히 낮은 확률의 일입니다. 그 이유는 위치의 값의 상태가 이와 같은 굉장히 소수점이 길게 나가는 형태로 존재를 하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이렇게 긴 소수점이 모두가 다 동일하기를 기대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여유 범위를 설정을 해둬야 됩니다. 이런 프로그램을 다룰 때 이와 같은 것은 상식에 해당되는 것인데 이 부분을 지금 놓친 모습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프롬프트에 에이아이가 이런 계산을 직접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알아서 그런 계산을 다 해주는 도구를, 즉 에이피아이를 만들어서 그거 사용하는 방법을 다 알려줬습니다. 그래서 그걸 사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라고 프롬프트에 다 준비를 해서 줬는데 o three mini High 에이아이는 제가 제공해준 이 도구를 무시한 모습입니다. 혼자서 어떻게 좀 알아서 해보려다 실패를 한 모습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o three mini High가 지금 코드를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만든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조금 추궁을 해봤습니다. 이 공간상 위치값이라는 것이 완전히 동일한 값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니까 또 이것에 대해서 그럴 수는 없다라고 올바른 대답을 합니다. 에이아이의 실수는 대체로 몰라서 만들어지는 실수들이 아니죠. 자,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추궁을 해봤는데 이렇게 근거를 제공하면서 몰아붙이면 보통 에이아이들은 꼬리를 내리면서 죄송하다고 말하면서 인정을 하는데 o three mini High의 경우는 꼿꼿하게 주장을 펼쳐나가는 모습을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면담 끝에 다시 코드를 생성해보라고 요청을 했고요. 그렇게 해서 코드 만들어준 거 실행해보니까 실패했습니다. 지금 이거 실패한 거는 이 면담했던 것에 의해서 이 대화 맥락이 좀 혼란해진 탓으로 생각됩니다. 자, 그래서 새로운 대화에서 다시 한번 요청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 분 삼십팔 초 걸렸고요. 이번에는 o three mini와 마찬가지로 요구사항을 백 퍼센트 받아들이지는 못했는데 성공했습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수도꼭지 연료 소진하는 방법에 있어서 제가 주문했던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소진을 했습니다. 자, 테스트를 더 해보기에 앞서서 중간 평가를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결과로 보면은 오원이 가장 제대로 해냈습니다. 사실 지금 한 번의 요청을 해본 터라 여러 번의 요청을 했을 때 또 다른 형태의 또 다양한 모습들을 보일 수 있는데요. 어쨌든 지금까지의 결과상 오원이 가장 올바른 모습을 보여줬고 이어서 o three mini 그리고 마지막으로 o three mini High의 모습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. 다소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약한 모습을 o three mini 시리즈가 보인 것인데요. 그렇긴 하지만 이 미션은 o three mini 시리즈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오원 이외에는 성공했던 모델이 없던 미션입니다. 그리고 특히 이 o three mini의 경우는 이 미션을 성공해낸 모델이면서 저렴한 모델이라는 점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앞으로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테스트 계속 해보죠. 앞선 요청에서는 사람인 제가 만든 전략을 에이아이에게 제공을 하고 에이아이는 코딩만 하도록 상황을 만들었던 건데요. 이번에는 이 전략까지를 에이아이가 직접 세우도록 요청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가 전략도 직접 세우고 그거에 대한 코딩도 직접 다 해야 되는 책임이 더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물론 앞서서 전략을 세워줬는데도 실패했던 모델들은 이번 테스트에서는 배제하겠습니다. 성공했던 오원과 o three mini 시리즈 모델들에 대해서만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오원입니다.
코딩만 시켰을 때는 오십사 초 걸렸던 것이 전략과 코딩을 직접 다 세우도록 요청을 하니까 일 분 사십사 초가 걸렸습니다. 그리고 코드 실행해보니까 일 분 사십사 초가 왼쪽으로 쭉 퇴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다음은 o three mini입니다. 앞서서 일 분 걸렸던 거에 비해서 이번에는 삼십사 초로 시간이 단축이 됐네요. 자, 코드 실행해보니까 오작동을 합니다. 바구니에 물이 가득 담겼는데도 불구하고 물을 계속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에이아이의 새해 인사로 받아들여야겠습니다. 자, 이어서 o three mini High입니다. 이전 시도와 비슷한 시간이 걸렸고요. 마찬가지로 실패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테스트가 완료가 됐는데요. 전략까지 세우도록 요청을 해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모든 모델들이 이 테스트에서 실패했습니다. 지금까지의 모든 테스트 결과를 종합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전략을 세워준 경우는 딥시크 알원을 제외한 추론을 하는 모델들이 모두 성공을 했고요. 그 중에서 오원이 가장 올바르게 처리를 했습니다. 하지만 전략을 세워주지 않은 경우는 모든 모델들이 다 실패를 했습니다. 인공지능은 일반적인 미션을 잘 해냅니다. 자주 봐왔던 코드 패턴을 만들어내는 것에 능하죠. 하지만 이번에 에이아이에게 부여를 했던 이 게임 미션은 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. 수도꼭지에 연료라는 개념이 있다는 점, 바구니는 부딪히지 말아야 한다는 점 등등 온통 꼭 그래야 할 이유가 있을까 싶은 룰들이죠. 그냥 제가 그거를 규칙이라고 정했으니까 룰이 됐을 뿐인 것들입니다. 절대로 일반적이지 않은 것들이었고요. 또 이 조작을 위해서 필요한 코드 또한 제가 직접 제작한 체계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생전 처음 보는 코드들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제시했던 그 해결 전략도 다소 꼼수들이 많이 포함돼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아직 지금은 에이아이가 이런 꼼수를 부릴 정도의 센스는 갖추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략을 세우도록 했을 때는 속절없이 모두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줬죠. 그렇긴 했지만 전략을 우리가 세워줬을 때는 추론 모델들에 대해서는 성공을 해냈다라는 점에 의미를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즉, 사람이 어떻게 해서 문제를 해결할지를 제시를 잘 해준다면 에이아이들이 일을 더 잘 해낼 수 있게 된다는 점을 보여준 것입니다. o three mini는 꽤 쓸만해 보입니다. 무엇보다도 오원과 비견되는 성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비용이 상대적으로 훨씬 저렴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이 테스트를 위해서 사용한 이 바구니의 물담기 게임 시뮬레이터는 제가 이 에이아이를 통한 코딩의 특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만 좀 활용을 하고자 만든 것인데요. 이 o three mini를 통해서 지금 화면처럼 저뿐만이 아니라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사용해 보시기 수월하도록 업그레이드를 좀 바로 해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메뉴를 만들어서 에이피아이 문서도 만들어 두고요. 인공지능이 만들어준 코드를 실행해 볼 수 있도록 코드 입력 화면과 실행 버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시뮬레이터 프로그램은 여러 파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거를 o three mini에게 수정을 요청을 해볼 건데요.
이런 챗봇 형태의 에이아이가 이 코드를 올바르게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전체 프로젝트의 정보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번 o three mini의 특징으로는 이십만의 큰 context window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context window라는 거를 비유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, 이 우리가 암산을 하기 위해서 동시에 머리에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숫자나 정보의 양을 의미합니다. 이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비유적으로 말을 해보자면 숫자를 이십만 개까지 동시에 계산을 위해서 기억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전체 프로젝트를 한번 모두 다 에이아이에게 올려서 코드 수정을 요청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챗지피티 상에서 이 o three mini의 경우는 첨부 파일을 올릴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다라면은 여기 프롬프트 입력창에다가 이 텍스트로서 코드를 입력하는 방법으로 시도를 해야겠는데요. 지금 여기 있는 여러 파일들을 일일이 복사해서 입력하는 것은 번거롭습니다. 코드를 다루는 사람이라면 마우스로 하나씩 클릭을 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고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. 대신 코드로 한 방에 해결하죠. 그래서 이 코드를 하나로 합쳐서 markdown 문서로 정리하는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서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그 프로그램 코드 에이아이가 만들어줄 겁니다. 근데 에이아이가 그 프로그램을 잘 만들어주려면 제가 기획을 잘 해줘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기획서를 markdown 포맷으로 작성을 했습니다. 기획서가 곧 프롬프트죠. 이거를 그대로 해서 복사를 해서 o three mini에게 요청을 해보죠. 앞서서 생전 처음 보는 난해한 미션들로 고생을 시킨 게 좀 미안한데요. 이번 미션은 훨씬 쉬울 거라고 기대합니다. 자, 요청 결과 코드 만들어줬고요. 만들어준 코드 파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니 이 실행 결과 이 프로젝트 상의 모든 코드들을 하나로 합쳐졌을 거라고 기대되는 markdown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됐고요. 이 파일 열어서 확인을 해보니까 요청대로 잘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걸 다 복사해서 에이아이에게 보여주는 방법으로 이 프로젝트의 전체 내용을 에이아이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모두 다 붙여넣고 가장 밑에다가 just say yes라는 말을 붙이겠습니다. 이렇게 just say yes라고 붙이면 에이아이는 단지 yes 세 글자만 간단하게 답하고 말 것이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요청해보니까 기대대로 작동을 했네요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수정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처럼 작성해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. 화면에 메뉴 버튼을 만들고 메뉴 항목을 또 만들고요. 각각의 메뉴들이 잘 작동하도록 만들어 달라는 요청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요청해서 만들어준 코드 확인을 해보니까 요청한 대로 잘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이렇게 메뉴도 잘 만들어졌고요. 메뉴 눌러서 들어가 보니까 코드 에디터도 준비된 것이 확인이 되는데 지금 코드 에디터 코드가 가운데로 정렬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코드 가운데로 정렬한 상태로 코딩 잘 하는 사람이라면 실력 믿어도 좋습니다. 이어서 요청해보죠. 이 코드가 가운데로 정렬되는 문제 이거 고치고 화면 지금 디자인이 좀 별론데 다크 모드로 해서 디자인 좀 개선해 달라는 내용 담아서 다시 요청해보죠. 그 결과 코드 만들어졌고요. 적용해서 확인해보니 코드 정렬 문제가 해결됐고 디자인도 어두운 톤으로 바뀌었습니다. 근데 이 코드 입력창이 좀 작네요. 이 부분 좀 키워야 되겠고요. 지금 게임 화면이 왼쪽으로 좀 치우쳐 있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런 점들 또 정리해서 수정 요청하겠습니다. 그 결과 만들어준 코드 적용해보니까 가운데 정렬로 고쳐졌고요. 크기도 좀 조절해줬는데 좀 아직 부족해 보입니다. 이 창 크기 조절해달라고 또 요청하고 이 요청과 함께 이 유튜브 채널로 연결되는 메뉴 추가해달라고 함께 요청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만들어준 코드 적용해보니까 이제는 창 크기가 시원하게 커졌고요. 코드 깎는 노인 유튜브와 클래스 사이트로 연결되는 링크도 이렇게 잘 만들어서 추가를 해줬네요. 자, 그리고 코드 입력창도 잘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줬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에이아이가 생성한 코드를 입력해서 실행 버튼 누르는 방법으로 코드 테스트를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. 실행 버튼 누르니까 실행도 잘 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한 이 바구니 물담기 시뮬레이터 프로그램을 코드 깎는 노인 클래스 웹사이트의 사용 방법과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테스트 결과 오원이 가장 앞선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이 미션의 특성이 좀 단편적이고 테스트 횟수도 적어서 우리가 확인한 이 결과가 절대적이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하지만 이 미션이 에이아이에게 다소 난이도가 높았던 만큼 이 미션에 대해서 전략과 코딩까지를 모두 알아서 직접 다 해서 성공까지 해내는 모델이 나온다면 저는 상당히 놀랄 것 같습니다. 그런 모델이 나오기 전에라도 그런 모델 수준으로 에이아이를 잘 조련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사용 노하우들, 앞으로 이어지는 콘텐츠들에서 계속 공유드리겠습니다. 코드 깎는 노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